안녕하세요, 핑크캣입니다. 4월 26일 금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. 하방에 힘이 좋은데요. 하방에 하나 찔러 보고요. 바로 잘려버리네요. 5틱. 장 시작가가 좋아서 한번 찔러봤는데 찌르자마자 그냥 답 나와버리네요. 나스닥이 쭉쭉쭉 하락하고 있어서 하락하고 내려갈 것 같기도 한데요. 나스닥이 왜 이렇게 힘이 좋은지 아침부터 한번 해볼라 하나요? 포지션이 나왔는데 외인들이 상방으로 가네요. 금액은 별거 아니어도 포지션이 반대가 되면 심각하게 못 내려가죠. 하방이 모양이 좋죠. 아래쪽으로 쭉 빠져나가는 게. 또 하방을 질러 봐야 되나요? 외인 포지션을 무시하고 질러 봐야 되나요? 일단 하나 더 질러 보죠. 이번엔 내려가네요. 뭐 10틱만 가도 10틱만 가도 아무 얘기 안 할게요. 나스닥이 조금 더 내려가 주길 기다려야 되는데요. 저가는 일단 깨나 보고요. 깨졌고요. 딱 10틱 주네요. 외인들이 포지션을 매도로 바꾸려고 쭉쭉 밟고 있는데요. 이렇게 추세 놔두고 변동성을 보여줄 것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외인들이 좀 매도를 하려고 하는데도 주가는 안 내려가요. 들어올리는 힘이 그만큼 강하다는 건데요. 나스닥이 조금 더 내려가는데 나스닥을 오랜만에 나스닥이 좀 활발하게 움직이네요. 나스닥이 비하면 국선이 거래량이 확 줄고 있어요. 얘는 이걸 꼬리로 언제 봐야 될 타이밍이네. 이렇게 저 꼬리에서 벗어날 때까지 뭐 또 마냥 기다려야 되네요. 수렴에다가 꼬리에다가 아주 시간도 안 가고 지수도 안 움직이고 <laughs> 국선도 안 움직이고 나스닥이 조금 내려가 주는 듯 하더니 하락을 멈췄어요. 이 상태로 그냥 조정가까지 갈래나요? 자, 박스를 뚫을까요? 뚫으려고 하는데요. 조정가까지 가서 뭔가를 보여줄 것 같으네요. 어째 또 뚫을 듯 하더니 돌아 내려오고. 자, 국선이 한번 더 치고 내려가길 기다리고 있어요. 국선이 저가를 깨줄 듯 하더니 다시 박스 안으로 기어 들어오고 있어요. 네, 오늘 뭐 별 움직임이 없을 것 같아요. 자, 거의 다 왔네요. 조정가까지. 개인하고 외국인하고 딜이 꼬여버렸어요. 용감하네요. 개인들 매도 치는 거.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저 박스는 벗어나야 돼요. 외인이 들어올릴 생각도 없네. 얘 메이저 아까 조금 시도해보더니 손 놔버렸나 본데요. 아침 장 시작할 때 분위기는 아주 좋았는데요. 그죠? 박스로 결론을 내네요. 또다시 하방으로 깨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. 나스닥도 그렇고 국선도 그렇고 저점을 못 깨고 계속 헤매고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국선은 4번 부딪혔고요. 나스닥도 뭐 세 번째네요. 나스닥은 세 번째 도전, 국선은 네 번째 도전이에요. 나스닥이 한 틱은 깨자고 내려왔는데요. 한 틱만 깨갖고 될까요? 확확 내려오지 않으면 그냥 구경하고 있다가 항생이나 매매해볼까 지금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가지 마라 차라리. 이따가 좀 이따 항생이나 하게.
10분밖에 안 남았는데. 조금 국선 그림이 달라지죠? 근데 나스닥은 안 가고 있는데 국선만 혼자 내려가요. 지금까지 국선하고 같이 움직였는데, 나스닥하고 국선하고 같이 움직였는데 지금 국선만 내려가요. 지금 내려가는 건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데 왜 나스닥하고 갑자기 반대 방향으로 달리는지 그게 궁금한 거예요. 국선을 계속 매매할 것이, 뭐 지금 아침에 한 두어 번 들어가서 플러스로 만들어 놓긴 했는데, 한번 깨지고 한번 이기고 플러스로 만들어 놓긴 했는데, 계속 국선을 매매할 것인지는 항생 시작한 다음에 결정할게요. 항생 움직이는 게 못마땅하면 국선으로 다시 돌아오고요. 국선을 손대기가 약간 껄끄러운 그런 지점으로 보여요. 뭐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수급도 말이 안 되고, 지금 총 매도 전량이 한 40% 정도 매수 전량에 비해서 우세한데도 불구하고 안 내려가고 있거든요. 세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숫자가 아니고 그냥 처덕처덕 쌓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요. 마이너스 7, 80% 정도라면 원웨이장이 나와야 되는 게 맞거든요. 안 맞아요. 지금 그냥 처덕처덕 쌓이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으로 읽혀져요. 뭔가 안 맞아요 지금. 항생하고 나스닥 차트도 한번 열어볼게요. 나스닥이 올라가는데 항생은 안 올라간다. 뭔 상황인지 모르겠어요. 오늘 매매가 잘 안 되죠? 그죠? 착착 원하는 방향으로 안 움직여주고 저렇게 많이 들어 올릴 이유가 있나. 나스닥도 안 움직이고요. 항생은 안 움직이니까 매매할 타이밍은 아니고요. 국선이 올라가느냐 한번 지켜볼게요. 양봉 하나만 더 딱 세워주면 쫓아가려고 그랬었는데 안 세워주네요. 이렇게까지 거래량이 없는 날 그냥 막 거래량이 너무 없어버리면 막 흘러다니잖아요. 어떤 주체 세력이 하나 있어가지고 뭐 이제 막 끌고 가고 막 그래야 추세도 생기고 뭐 등락을 하더라도 큰 등락이 하나씩 생기는데, 이렇게 거래량이 없어서는 뭐 등락도 작고 추세도 안 생기고. 자, 이게 진입신호 같이 보이는데, 자, 이게 진입신호 이제 만들어지네요. 여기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차트대로 하면 지금 들어가야죠. <laughs> 네, 이제 손가락이 안 나가요. 손가락이 안 나가는 날이 있죠. 따라가길 잘한 건가요? 다시 계속 제자리로 돌아오네요. 수익은 안 주고 올라갔다 도로 내려오고 안 주고 올라내리고. 금요일이라서 조용히 보내려고 그러나요? 그래도 한 반 포인트 이상 들어 올렸네요. 이렇게 되면 추세선하고 박스 다 지워도 되죠. 임무를 다 했습니다. 임무를 다 했으니까 가서 좀 쉬라 그러고요. 항생 올라가는 거 봐라. 쩔쩔쩔쩔쩔 올라가네요.
꾸역꾸역 한 50틱 올라가나요 지금? 제가 이걸 만약 손절을 어디쯤 둘까라고 고민을 하신다면 저라면 최대 손절폭은 절대로 이 중심값을 넘진 마라. 이 중심값을 넘으면 안 된다. 이건 넘어서까지 들고 가서 버틴다는 것은 무리가 있어요. 여러 군데서 다 찾을 수 있어요. 여기서 찾을 수 있죠. 여기 단기로 본다 그러면 여기가 최대 손절폭이에요. 이 중심을 넘어가면 안 돼요. 어떠한 것이든 중심값이든 중심선이든 이런 것들을 돌파해버리면 안 돼요. 지금 여기 이거 단기로 매매한다 그러면 지금 항상 내려오고 있는데 이건 손절을 해야 돼요. 이거를 기대하면서 이 중심값이 깨지면서 막 내려가고 있는데도 이거를 여기서라도 올라갈 거야, 여기서라도 올라갈 거야 막 이런 기대를 하고 있으면 손실이 와장창 늘어납니다. 이거 국선이는 결국은 흘러내리네요. 이상하게 들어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차트가 전부 다 꼬여가지고 안 맞아요. 오늘은 수익 바란스 수익으로 난 것으로 마감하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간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성투하세요. <laughs> 예, 성투하시고요. 이거 야간 방송에서 뵐게요. 야간 방송에서는 조금 움직여 주길 바랍니다. 방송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물러갑니다.